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서울대 트리오의 젊은 연인들 연습해 보겠습니다. 이 곡은 특히나 베이스런이 굉장히 잘 표현된 곡이라서 베이스런 자세하게 살펴볼 거고요. 주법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젊은 연인들 리듬은 12비트 슬로우 락이고요. 슬로우 락 기본 패턴 단단단 다다다 단단단 다다다. 네, 이거죠. 여기에서 살짝 변형해서 쳐볼게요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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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. 네, 요거대로 코드를 넣어서 한번 쳐보면 네, 요 패턴과 그 다음에 네, 단다다다 다다다 단다다다 다다다. 다시 단다다다 다다다 단다다다 다다다. 네, 코러스 부분에서는 이 패턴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패턴, 두 번째, 네, 이번에는 아르페지오로 해볼게요. 근음이 5번 줄인 C코드는 5, 3, 2, 1, 2, 3.
네, E 마이너는 6, 3, 2, 1, 2, 3. 그 다음에 F도 6, 3, 1, 2, 3. 네, E 마이너 5, 3, 1, 2, 3이죠. G도 6, 3, 2, 1, 2, 3. 네, 이 정도로 슬로우락 리듬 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베이스런 시작할게요. 베이스런은 총 4개 정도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중에 첫 번째 G에서 C로 갈 때 먼저 우리가 G 코드를 잡아보면 근음이 3프렛의 6번 줄이죠. 미, 파, 솔이니까 G 코드의 근음은 여기 솔. 그리고 C는 근음이 3프렛의 5번 줄 도예요. 그러면 이 솔하고 도 사이에 솔, 라, 시, 도. 네, 이렇게 중간에 음이 들어갈 거예요. 솔, 라, 라는 그냥 개방현 5번 줄, 그리고 시는 2프렛의 5번 줄, 시, 도, 도는 C코드 잡을 때 여기 5번 줄이죠. 3프렛의 5번 줄, 솔, 라, 시, 도. 다시 솔, 라, 시, 도. 네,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? 네, 이렇게 G에서 C로 갈 때 이렇게 솔, 라, 시, 도, 솔, 라, 시, 도. 네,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똑같아요. G에서 C로 가는데 음이 좀 더 추가가 됩니다. 솔, 라, 시, 도. 자, 이전에 솔, 시, 라. 네, 요거가 앞에 추가가 될 거예요. 솔, 시, 라, 솔, 라, 시, 도.
네, 솔 마찬가지로 G의 근음 솔, 시는 2프렛의 5번 줄, 시 라는 개방현 5번 줄, 라, 다시 솔, 라, 시, 도. 다시 해볼게요. 솔, 시, 라, 솔, 라, 시, 도. 네, 이 베이스런이 어느 부분에 들어가는지 이따가 알려드릴 텐데 지금 잠깐 짚고 넘어가면, 자, 이번에는 세 번째 쳐보겠습니다. 세 번째는 A 마이너에서 F로 진행할 때, 자, A 마이너 잡아보면 개방현 5번 줄이 근음이죠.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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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파. 네, F로 가는 거예요. 라, 라, 솔, 파. 라, 라, 솔, 파. 파 치고, 네, F 코드가 되는 거예요. 라, 라, 솔, 파. 아르페지오로 한다면 라, 라, 솔, 파. 네, 이렇게 할 수 있겠죠? 자, 다시 한번 A 마이너에서 라, 라, 솔, 파. 라, 라, 솔, 파. 네, 이렇게 해줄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F에서 G 코드로 갈 때 넣을 텐데요. 바로 이 부분이에요. 네, 이렇게 코드로 이동을 해도 되는데 F, F#, G 요 구간에 이렇게 이동을 해도 되지만 좀 더 쉽게 네, 이렇게 이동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편한 방법으로 치시면 돼요.
이렇게 치셔도 되고, 쉬운 방법. 네, 요때는 베이스런 6번 줄만 쳐주는 거예요. F, F#, G. 네, 그럼 지금까지의 베이스런 총 4가지였는데 요거 베이스런 넣어서 전주 쳐보겠습니다. 전주 부분에 베이스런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것만 연습을 확실하게 해두시면 전체 곡 연주하는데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. 자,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솔, 라, 시, 도, A 마이너, 라라, 솔, 파. 라라라라. 이렇게 1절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아르페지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E 마이너, A 마이너, 라라, 솔, 파, 솔, 라, 시, 도, 라라, 솔, 파, 솔, 시, 라, 솔, 라, 시, 도, 라라, 라라라라라라. 네, 요렇게 노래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